한 판이라도 양심 있고 고상 있고 품위 있게 해보던가요. 품위 있는 글, 품위 있는 노래. 잠깐만. 미션이 다음 한 판이라도 고상 있고 품위 있게 해보던가잖아요. 그럼 이 판까지는 품위 없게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이 씨벌놈 못하는 말이 없네. 나가. 다음 새끼. 다음 판 나올 때까지 밴이나 처하자. 자, 다음 색 나가. 좋았어.
후퇴해야겠.
지금부터 교양 있는 게임 한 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허. 교양 있는 방송에서 저런 저급한 표현 쓰는 사람들은 웨이터 불러서 당당하게 제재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순수하게 궁금해졌는데 밴 제일 많이 먹은 사람은 몇 번이나 먹음?
650번인가? 근데 그런 건 이제 물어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돈때마 방송은 오늘을 기후로 남은 올해 9달 동안 밴 한 번 없이 평화로운 그냥 하스스톤 질문만 오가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는 어떻게 플레이하실 건가요? 뭐 그런 채팅만 오가는 그런 방송이 될 거기 때문에. 자, 저는 절대 뭐 부가적인 이득 바라는 거, 뭐 뽀찌를 바라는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이랑 평화롭게 소통하면서 하스스톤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하.
엔타 테타다 엔타 합체가 완료되었다.
오늘은 이래야지. 이제 끝이다.
여러분들 긴장하셨나요? 전 사실 하나도 긴장 안 했답니다. 왜냐하면 상대가 파츠를 그렇게 다 모았을 리가 없거든요. 약간의 할리우드식 연출로 여러분들이 긴장감을 연출할 수 있게 하스스톤 방송에 재미를 더해주는 돈때마였습니다.
제가 완료. 힘으로.
지금까지 교양 있는 하스스톤 등급전 방송 돈때마였습니다. 어? 이거 왜 미션 실패해요? 교양이 어디 있었다고? 야, 아이.
나도 먹튀해보고 싶었다 역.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바라는 게 아니었는데, 아이, 그런 거 막 안 주셔도 되는데, 솔직히 저 교양 없었어요. 아이, 저 교양 없었어요. 주시셨으면 안 돼요. 그럼 애 버릇 나빠지는데. 아, 어떡해. 이런 걸 왜 주셔. 아, 진짜 그런 거 하시면 안 되는데. 마감을 향해 달려가는 애니 노동요 모음. 네네네네네네. 씨발, 노래 부르지 말라고. 돈 내고 노래 부르지 말기 미션 걸던가. 구취함 수고. 내가 근데 노래를 그렇게 못 부르나? 잠깐만. 딱 알았다. 노래 잘 부르는 법. 욕타임 1분만 주세요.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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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거참. 갑자기 개지랄을 이라뇨. 여러분들 저도 상처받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하나의 인격체예요. 아이유 3단 고음 해주세요. 아씨, 근데 이거 핸드가, 이거 동전 캐리건하고 나오는 라바 두 마리에서 그 sunken 두 개 나오는 거 노려보죠? 근데 다다음 턴까지 안 가나? 아.
일단 체력 5 벌었어. 아들아, 체력 5 벌어왔다. 5데미지 없을 수 있어. 5데미지 없을 수 있고, 여기서 까딸 잘못하면은 여기서 럴커 같은 걸로 해가지고 킬각 볼 수 있어. 역킬각. 좋았어. 가자. 응, 5딜 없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죠? 여기서 4코 5딜 4대벌레 찾.
이 정도면 됐다.
아, 너무 1tier deck 됐다. 머리 쓰고 실력 쓰는 덱 보여드릴게요. 이걸 째시네요. 나만 믿어. 내가 이 판 지면은 여러분들 훈수대로 게임할게. 근데 이 판 내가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까지 예상했어. 이것까지 예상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것까지 예상했어. 이것까지 예상했어.
옥손 388.
됐어, 됐어, 됐어. 주문으로 9딜 쉽지 않거든요. 방금 2코 2딜 카드도 빠졌고, 뭐 맘과 절개 절개 뭐 이런 것만 아니면 3코 도발이 많을까? 돌발톱이 나을까? 3코 도발이 낫다.
할게.
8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I do what I wanna. 평범하게 살든 말든 내버려둘래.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간섭은 no no 해.
끝!
말해버릴지도 몰라. 누가 뭐라 해도 난 그냥 내가 되고
잠깐만. 6에 5, 1.
응원하지 않을까요?
Everybody, everybody, everybody teaching.
청자 훈수로 게임하네? 내가 이기면 님들 탓이고 내가 지면 내 탓이고 이런 내로남불이 세상에 어딨어요. 훈수 들어서 이기면 네가 잘한 거임. 와. 방금 그 경기에서 내 의견이 하나도 없었다? 거기서 그 도발 찾는 거 그 도전 너 내 방 시청자 아니냐? 멀리건부터 게임 후반부까지 해설 강의와 함께 1승. 공부할 때 듣는 음악. 반갑습니다. 정규전 등급전 해설 강의 맡은 돈때마라고 합니다. 자, 강의하고 있는데 첫사랑 얘기해달라는 무례한 질문은 하지 말아주세요. 당연히 그럴 일 없지만 선생님이 한 번도 연애 안 해본 사람이면 그런 질문은 실수가 될 수 있겠죠.
해방의 시간이 왔.
우리 조금 더 다중하고 강의에 집중해 보도록 할까요? 지금 여기서 블록신이하고 아마 다음 턴에 큰일이 일어나지 않는 한 인신디우스 깔끔하게 내면서 상대 우주선이 많이 크고 있는 것 같아요. 무서워요 라고 하시는데 사실 저거는 무섭지 않습니다. 왜냐? 채취멀록에서 뽑은 선물에서 선물이 안 쓰는구나. 인신디우스가 해결해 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
괜찮습니다. 사진 찍어놨기 때문에. 네. 여기서는 인신디우스 쓰고 채취멀록 하면은 1뎀 카드들이 많이 뽑힐 수도 있기 때문에 서순을 이 친구 먼저 써보는 걸로 해보죠. 아, 잠깐만! 아!
모든 것은 놀랍군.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의방송 진행하고 있는 돈때마 잠시 이번 판까지 쉬어보고 다음 판부터 열심히 집중해보도록 해요. 이 미션 실패하기. 난 산신령님 믿어. 산신령님! 저 연못에 도끼 빠뜨렸어요! 산신령님! 1분만 기다리세요. 아, 산신령님 도끼 주워 오시네. 아, 산신령님 도끼 주워 오시네. 아, 그죠, 그죠, 그죠. 도끼를 빠뜨렸어요, 연못에 제가. 아, 넌 왜 안 빠짐? 뭐, 논개로 너도 같이 죽을래? 헉? 잠깐만. 나무꾼이 이런 기분이었나? 이거 은도끼야? 이게 은도끼야? 설마 금도끼가 더 있나, 혹시? 잠깐만. 이거 은도끼인가? 금도끼 한 번 더 있는 거 아니야? 산신령님, 이 은도끼는 제 도끼가 아니에요. 산신령님, 이 도끼 제 도끼가 아니에요. 산신령님. 산신령님, 이거 제 도끼 아니에요. 저는 이 도끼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산신령님. 1분 기다려. 아, 산신령님 믿고 있겠습니다. 아, 믿고 있겠습니다가 아니라 저는 제가 빠뜨린 그 치즈만 있으면 됩니다. 산신령님. 전 그런 거 바라지 않습니다. 플래티넘 도끼가 있다고? 아니, 동화에 넘어선 플래티넘 도끼가 있다고? 진짜예요? 플래티넘 도끼가 있어요? 거의 배째면 죽는다. 산신령님, 이건 제 도끼가 아닙니다. 산신령님. 제가 원하는 도끼는 이 도끼가 아닙니다. 산신령님, 아닙니다.
꺽 잘 먹고 갑니다.
전투 가동 완료.
이 도끼가 내 도끼더냐?
아유, 제 도끼가 왔습니다. 산신령님. 아이고, 산신령님. 아이고, 산신령님. 산신령님, thank you. 아, 気持ち.
춤추는 거랑 다를 거 없지.
아유, 감사합니다. 뭐, 발박수라도, 예, 아유. 아유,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기념으로 도배하는 시청자 밴하는 리액션 보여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제 돈때마? 여기서 드라카 도적했는데 개같이 마우스 실수로 실패했다. 하지만 오늘의 돈때마, 건전지 새로 끼운 그 로지텍 마우스? 됐어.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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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gasps> 자, 하자, 하자. 진짜 하자, 진짜 하자, 진짜 하자. 이건 무슨 덱인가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야생 5천의 무기 31공짜리 무기 끼는 덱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자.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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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보통 지금 정도의 밧줄 들어오는데 아직 밧줄이 안 들어왔다는 건 그 신호가 좋은 신호예요. 밧줄이 아직도 지금 들어왔다는 건 진짜 괜찮은 신호예요. 지금 되는 건 진짜 괜찮은 신호예요. 진짜 괜찮은 신호예요. 진짜 괜찮은 신호. 아, 왜지랄.
세상 밖으로
사후 세계에서 소리를 내지 않는 법을 통달했지.
방장이 너무 못하는데 아쉬워요. 잘해봐요 라는 말보단 비읍시오 새끼 존나 못하네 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 어떨까요?
나중에 두고.